선수 여러분, 구 점 일이 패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는 모데카이저가 나와요. 야, 드디어 모데가 나오네. 암흑우주진 스킨. 잘 만들어서 스킨. 게르마. 어, 게르마는 좀 별로. 암흑별 샤코. 응미 하향. 그래, 응미가 너프됐네. 좀 말이 안 되게 세긴 했어. 게이들린 상향. 야, 유미 너프되네. 모데카이저가 산자의 세상을 정복하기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Mordekaiser, the Iron Revenant, is an unstoppable juggernaut back from the afterworld as the new master of death. Three spells or attacks against the champion damages nearby enemies and gives Mordekaiser movement speed.
세 번. 아, 또 삼 타야 또? 삼 타 존나 좋아하네.
Mordekaiser slams down his mace, dealing damage in an area or bonus damage to a single enemy. The evil overlord absorbs damage taken and damage dealt to charge a shield.
삼 타 중독자들이야.
Mordekaiser can consume the shield for health. A deadly claw drags enemies toward him, dealing damage and tons of terror.
그랩, 죽손.
Also grants passive magic penetration. Mordekaiser banishes a single enemy champion to the Death Realm for a gruesome one v one.
얘 그 진실의 방.
If he destroys them, he'll consume their soul, gaining partial stats until they respawn.
영혼을 흡수해 부활할 때까지 능력치 일부를 획득한다.
As a brutal warlord of death, Mordekaiser outplays opponents by turning fights when the odds are against him.
야,
Punish enemies in the Death Realm and return to obliterate the rest.
야, 개쩌는데? 망가의 시간이다. 스킨은 비슷하게 생겼네. 모데카이저가 패치됐대요. 음. 레이즈. 음. 과부하 스킬 레벨 감소, 보호막이 삭제된다. 추가 피해량이 궁에 따라 달라진다. 라이즈 너프네. 룬 감옥이 둔화 효과를 적용하고 이가 표식을 남겨 적용해 둔화 대신 속박이 바뀝니다. 어, 바뀌었네 약간. 음. 라이즈로 최적할 때는 약점을 잡기 너무나 힘들어요. 그래서 너프를 시키겠습니다. 좀 세긴 세죠. 대회에 거의 필수 캐릭이니까. 마나 줄이고 재생 늘리고 과부하 어, 오 레벨 max 딜 줄이고 보호막 안 씌우는 게 좀 크네. 이걸로 존내 버티는데 보호막. 이제 보호막을 안 씌운다. 음, 이속은 똑같고 오 퍼센트 너프.
룬 감옥 딜 올라네. 룬 감옥 딜이 대신 좀 올랐다. 이제 속박이 아니라 W는 둔화다. 이로 속박을 걸어라. 속박 걸기 좀 어렵겠네. 이 주문전이, 주문전이가 속박. 복잡해졌는데? W 감옥이 좀 좋았어요. 그냥 W 박으면은 씨씨기라서 깡 씨씨기 좋았는데 바뀌었고, 공간 왜곡 삼 레벨까지 찍을 수 있고, 이제 딜이 올란다. 이제 여기다 찍으면은 리얼 왕기가 된다. 대신 거리가 늘었다. 음. 사질러스 이제 페트리사이트 폭발을 이 회까지 충전 가능. 기본 피해량이 증가하며 미니언에게 입히는 광역 피해량이 감소한다. Q 사슬 후려치기로 미니언에게 입히는 폭발 피해량과 광역 사거리가 감소한다. W 구강 시해자 체력 회복량 증가. 음, 사질러스는 대부분 하기 어렵지만 상위 티어에서는 세요. 그래서 원할 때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진 보호막과 광역 미니언 무리 처리 능력을 없앴습니다. 음, 너프네. 더 너프 당해. 이제 대신 이 회 충전. 충전 횟수는 소모됩니다. 미니언 클리어 감소. 음, 사슬 후려치기, 딜 약화, 너프, 구강 시해자. 이거는 상향. 이. 이제 보호막을 씌우지 않습니다. 뭐야? 적 챔피언 또는 몬스터 적중시 보호막을 얻습니다. 아, 이제 대시기에 보호막이 없다. 맞춰야지 보호막 생긴다. 너프 심한데 그러면? 리븐처럼 그 씹는 그 맛이 있었는데 이게 심하네. 억압에 붙으면은 좀 그렇죠. 그리고 응미! 솔직히 말이 안 되는 사기였다. 십 단 버프 먹고 개사기였다. 미친 고양이. 대회 때 필ban이죠. 네, 너프된다. 약간. 음, 이제 유미의 돌진을 모든 군중 제어로 방해할 수 있다. 슬로우로도 방해하나? 유미를 제대로 하면은 상대하기 매우 까다롭고 약점이 없어요. 그래서 플레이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점을 고려해서 너프 시켰어요. 대신 피통 증가, 마나 회복량 무난, 보호막 너프. 보호막이 핵심인데 보호막이 존나 많이 차는데. 사르르탄 버그 수정. 이제 밀착이, 근데 밀착이 좀 좋아지나 보네. 어, 기생이 좋아진다. 기생이. 음, 오칠구 십일 십삼에서 사칠 십 십삼 십육으로. 쾌적한 플레이를 위한 변경. 음, 무난하고. 그 다음에 노틸러스 닷줄견인 피해량이 낮은 스킬에 감사합니다. 너무 셌어. 탱 주제에 딜이 말이 안 됐어. 노딜러스라고 했는데 어느 순간 폭딜러스야. 폭딜러스. 닷줄견 딜 이십 너프. 어, 막 선마하면 비슷하네. 선마하면은 일 렙 딜이 좀 셌다. 백이. 룰루 시각 효과 업데이트. 이 쉴드 보호막 증가. 음, 상향됐네요. 쉴드가 좀 너무 쓰레기가 됐다. 십 증가. 어, 단 십. 음, 단 십 증가. 마나는 오, 선마시 이십. 음, 괜찮네. 공격 봤을 때 가다듬었고, 뭐 나머지는 뭐 그대로 가다듬기만 했다. 마스터 이 그냥 버그 수정. 킹트록스 사신태세 재사용 대기시간 레벨 감소합니다. 그래, 너무 셌죠?
너무 세가지고 회복을 너무 쩔게 합니다. 그래서 너프를 했다. 쿨감 십오, 피 차는 게 십오 초에서 이제 이십사에서 십이 초. 초반에 유지가 너무 쩐다. 어, 그래서 두 배 가량 올렸다. 그리고 궁 아트록스 모든 회복량에서 자체 회복량으로 바뀌었다. 어, 얘 근데 좀 딜을 줄이면 안 될까? 애쉬 버프 음, 일 초. 어, 더블유 선맛이 일 초 이득을 보게. 접근 막기 뚜벅이니까. 이레리아 음, 너프네요. 쌍검연무 재사용 대기시간 증가, 사거리 감소 이. 그 막대기 연결시키는 거, 막대기 젓가락. 음, 너무 쩔었다 이게. 이걸로 슈퍼플레이 많이 나오니까 너프 시게 했고. 자크. 자크는 리메이크 되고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어, <laughs> 그 궁 세 번 튀기는 거 있잖아. 더 후져졌나? 안 나와. 바운스 밀어내기 거리와 세포 조각 생성 효과 변경됐어요. 음. 머동님은 저걸로 서포트합니다. 저도 이걸로 서포트해요. 자주 안 할 뿐이야. 저도 자크 서포트 좋아합니다. 자포터. 자크는 구 점 일일에서 과거 모습으로 돌아가는 약해졌습니다. 자크의 궁극기가 예전에 더 가까워지도록 후속 조치를 하고 있어요. 더블유 딜 십 상향. 이거는 크네. 더블유가 주력 딜이야. 퍼뎀으로. 바운스. 음, 바운스로 적 챔피언 적중심하다. 세포가 생성됩니다. 음, 같은 적을 적중시켜도 세포가 생성됩니다. 이걸로 궁으로 비벼서 이제 젤리 먹은 다음에 그걸로 피 채우는 거거든요. 궁이. 존버, 존버궁이야, 존버궁. R, 카르마. 카르마 약간 상향. 음, 마나 소모량 줄였고. 음, 혼자 있을 때 살아날 수 있는 수단 강화했습니다. 캐틀. 캐틀은 계속 사용되네. 게이들린. 이요? 이동 지속시간 이 점 오 초. 어, 일 초, 일 초 나왔네. Not bad. 캐틀은 딜 이, 공격 이 증가 끝이야 이게? 뭐야, 켄치. 켄치 육 점 유월 십삼일 오늘 추가네. 더블유 지어 삼키기로 챔피언 삼킨 뒤 다시 뱉어내기까지 최소, 최소 지속시간이 감소합니다. 어, 아군을 뱉어내는 사거리가 감소합니다. 낮은 스킬 레벨에서 피해량 감소. 집어삼키기 지속시간 끝나기 전에 탐켄치 밖으로 나올 수 없습니다. 이동방에 있을 때. 음, 뭐라는 거야? 뱉어내기 영 점 이오 초 만에 뱉기 가능. 날 내보내줘. 이제 이동방해 효과에 걸린 아군은 더블유 지속시간이 끝나기 전에 켄치 밖으로 나올 수 없습니다. 와, 너프 심하게 됐네. 어, 이동방해 끝날 때까지 뱃속에 있어야 되네. 그 다음 뱉는 거리가 사백에서 이백오십이야. 애매하네. 음, 피해량. 피해량도 십 너프. 구데기 만들었는데? 하도 나오니까. 너프에도 계속 나오니까 그냥 십구데기 만들어놨어. 음. 부패 물약. 추가 마법 피해량이 변경됩니다. 그동안 너무 많은 선택을 받았다. 그래가지고 너프 시켰다. 아, 이거 많이 갔죠? 이게 좀 이, 이걸로 이득 많이 보니까 딜교환. 삼 초 동안 십오.
무작위 총력전 밸런스 변경사항 이거는 필요 없고요. 오토 체스 얘기는 없네. 어, 체스 얘기는 정말 기대 중이네. 체스 얘기. 롤체스 나오면 또 겁나 달려야죠. 재밌게 보셨나요? 어디 보자. 젤리의 몇 버전이야? 구 점 일이 패치노트 리뷰 여러분들과 함께 봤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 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길 바라요. 유바.